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말도 많고 걱정도 많았지만 그만큼 관심과 기대를 모으기도 했던 로드나인이 드디어 출시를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엔엑스쓰리 게임즈를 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엔엑스쓰리 게임즈에서 만들었다는 걸 알게 됐을 때 아무리 스마게가 퍼블리싱을 해서 운영 부분에 대한 걱정이 준다고 해도 게임 자체 퀄리티가 낮을 것 같다는 기대보다는 걱정 혹은 실망할 준비를 먼저 했었는데요. 그럼 로드나인에 대한 간단한 일 차 리뷰를 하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로드나인이 출시를 하면 일단 영웅 아바타 정도는 뽑고 나서 진행을 할지, 바로 판단을 하지 말고 나름 일주일 이상 쭉 해보면서 로드나인에 대해 어느 정도 파악을 끝내고 영상을 올려야 할지 여러 고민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그래픽이 조금 마음에 안 들지언정 나름 깔끔하게 정성껏 잘 뽑았다고 하면 스마게의 운영과 적은 과금 유도로 인해서 오딘을 메인게임에서 끌어내리고 로드나인이 메인게임이 될 수도 있지 않냐는 일말의 희망 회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쓸데없는 고민이고 걱정이었던 것 같은데요. 기존 리니지 like들과 비교해서 장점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그 장점이 특출나다거나 특별할 정도의 이펙트가 있는 것은 아니기에 현재 다른 리니지 like를 즐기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딱히 걱정할 필요 없이 기존에 하시던 게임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영상도 만들 겸 리뷰를 해야 하니까 로드나인에 대한 장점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는 과금 금액입니다. 솔직히 과금 금액을 장점으로 해야 하는지는 고민을 했는데요. 엔드 스펙에 도달하기 위한 기대값이 기존 리니지 like는 백억이라고 하면 로드나인은 십억 언더로 가능하긴 할 것 같은데 상위 십 퍼센트 이상의 중핵과금러분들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저와 비슷한 일반 직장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 기준에서는 게임을 오래 했고 리니지 like에 익숙하다 하더라도 한 달에 십에서 이십만 원, 많게는 삼십만 원 정도만 생각하더라도 꾸준하게 쓴다고 하면 부담이 되는 금액인데 이런 일반 유저들 기준에서는 그냥 몇천만 원 이상 쓴 캐릭이면 어차피 무조건 상대도 안되고 경쟁이 무의미하기 때문에 엔드 스펙 과금 금액이 줄었다 한들 어차피 다른 세상 얘기라서 이게 장점이라고 하기에는 애매하다는 생각을 가지고는 있는데요. 이제는 거의 정석이 된 듯한 패키지들이 있는데요. 업데이트 패키지, 월간 패키지, 주간 패키지, 일간 패키지, 뽑기, 제작 등등 진짜 미쳐도 단단히 미친 듯한 과금 유도가 정석으로 굳어가는 상황에서 최대한 패키지들까지 다 제외를 시킨 부분은 그래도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넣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아바타만 뽑기가 존재를 한다든지, 탈 것은 확정 다이아로 구매가 가능하다든지, 캐시악세가 없고 장비 뽑기 같은 것들도 출시할 생각이 없다고 한 부분들 등등 구체적으로 과금 관련해서 따져보면 확실하게 변화된 부분들이 꽤 있기 때문에 로드나인의 장점이자 앞으로 나올 리니지 like들의 변화 가능성을 생각해서 충분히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등급에 따른 격차가 타게임보다 적은 편이다 입니다. 아바타를 보시면 물론 등급별로 어느 정도의 격차는 존재를 하지만 다른 리니지 like들에 비해서 그 격차가 좀 적은 편이라고 느껴지는데요. 희귀 아바타부터 보더라도 희귀 아바타의 공속은 삼십 퍼센트, 영웅 공속은 오십 퍼센트, 전설 아바타의 공속은 팔십 퍼센트, 신화 공속은 백 퍼센트, 물론 세부 옵션에서 공격력이나 방어력 수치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이것도 장비의 등급이 높아지는 격차보다는 적은 편으로 보여서 리니지나 오딘에 비해서 등급 간의 격차는 조금이나마 더 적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컬렉션 포인트입니다. 리니지는 특정 변신을 뽑아야만 올라가는 컴플리트 가차식 컬렉션이라서 확률이 낮은 고정된 변신을 저격해서 뽑아야만 컬렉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제일 극악인 컬렉션 방식인데요. 이걸 오딘에서 장판 수량에 따른 컬렉션 증가로 조금 더 편하게 바꿨었는데 로드나인도 오딘처럼 장판 수량에 따른 컬렉션 증가로 가져왔습니다. 로드나인의 특이점은 아이템 컬렉션 역시 이런 방식을 가져온 점인데요. 아이템 컬렉션도 각 컬렉션별로 옵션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컬렉션을 완성할 때마다 일 포인트씩 올라서 포인트에 따라 컬렉션 옵션을 챙겨가는 방식입니다. 이 외에도 개인 거래가 가능하게 나왔고 드랍률도 높은 편으로 나오는 등 나름 시스템적인 측면에서는 노력을 기울인 흔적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제가 로드나인을 메인 게임으로 잡고 한다거나 오딘을 대체할 만한 게임이라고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는데요. 모든 장점을 씹어먹을 정도로 그래픽이 안 좋고 게임 자체가 매력이 없어서 끌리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로드나인의 가장 큰 단점은 그래픽 부분인데요. 엔엑스쓰리 게임즈가 개발했다는 소식을 접했을 때부터 어느 정도 예상을 했던 부분이고 그렇게 제일 의심이 가던 부분이었는데 쇼케이스에서도 인게임 영상은 거의 공개를 하지 않아서 출시를 하고서야 제대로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와, 이게 진짜 이십사 년도에 출시를 한 게임의 그래픽이 맞나요? quarter view 시점이라 하늘을 못 보는 것도 답답한데 좌우도 움직이지 않는 완전 투디로 나와서 화면은 무조건 자체 고정이더라고요. 이건 개인적인 취향이나 제 눈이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오히려 에오스 블랙만도 못해 보인다고 할까요? 에오스 블랙은 오, 생각보다 깔끔한 느낌인데? 라는 기분이라도 느꼈는데 에오스 블랙은 기대라는 게 일절 없는 상황이었고 로드나인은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기대를 가지고 있었기에 대하는 자세나 마음가짐부터 차이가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로드나인은 보자마자 물음표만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결국 게임을 하다 보면 제일 많이 보는 건 사냥 영상인데 과금 시스템이나 게임 시스템이 기존 리니지 라이크와 비교했을 때 역대급으로 착하게 나왔다고 한들 제일 기본이 되는 그래픽이 못 봐줄 수준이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재미있게 할 수 있을까요? 게임의 제일 중요한 요소는 재미고 그 재미를 위해서는 눈에 보여지고 가장 많이 보게 되는 화면인 그래픽이 오딘이나 나이트크로우처럼 보는 맛이 있다거나 리니지처럼 추억이라도 있어야 하는데 로드나인은 리니지 같은 추억이 있는 게임도 아니고 오딘이나 나이트크로우처럼 그래픽이 좋다고 얘기할 수도 없고 그래픽 하나 가지고 너무 뭐라고 그런다, 과금 부분에서 압도적인 장점이 있는데 억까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 위에서 언급한 장점들을 한 줄로 요약하면 결국 조금 저렴한 리니지 라이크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과금이 전부고 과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그냥 기적의 검을 추천드리는데요. 로드나인보다 그래픽만 조금 더 포기를 하시면 엔드 스펙 비용도 더 줄어들면서 대부분의 엠엠오 요소는 다 갖추고 있는 제 기준에서는 개쓰레기 양산형 게임일 뿐인데 과금만 가지고 판단하시는 분들에게는 갓게임일 것 같습니다.
리니지라이크를 하는 일반 유저들 대부분은 돈 쓰는 맛이나 pay to win 맛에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니고 도박에 중독돼서 확률 gamble 맛에 하는 것도 아닙니다. 엠엠오알피지를 좋아하지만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동 사냥이 있는 엠엠오알피지를 하는 건데요. 자동 돌려두고 멍하니 보고 있는 게 뭐가 재밌냐 라는 말이 나오기도 하는데 멍하니 볼 시간조차 별로 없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애초에 멍하니 보는 게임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면 최소한 보는 맛이라도 좋아야 하지 않을까요? 로드나인을 멍하니 보고 있으면 보는 맛이 있나요? 보는 맛은 떨어지지만 과금 유도가 적으니까 재밌다? 그럼 기적의 검 하시라니까요. 더 재밌을 테니까. 절대 보는 맛, 그래픽은 게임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가볍게 여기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렇게 로드나인은 제 기준에서 제 느낌을 말해보면 할만한 게임이 될 수도 있겠지만 재미있는 게임은 될 수 없다 입니다. 추가로 한 가지만 더 말해보면 왜 창모드를 지원 안 해줄까요? 피씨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저같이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모바일 유저 입장에서는 창모드가 있냐 없냐도 엄청나게 중요한데요. 기왕 편의성 시스템을 다 갖춰줄 거면 창모드도 지원을 해줘서 자스를 돌려두고 화면을 한쪽으로 치워둔 다음에 업무를 보거나 다른 걸 할 수 있게 해줘야 꾸준히 돌려보기라도 할 텐데 창모드가 없는 건 역시 너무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입니다. 그래도 조금 더 해볼 생각은 있는데요. 스마게가 약속을 지키는지 조금 더 지켜보고 싶다. 엄청난 기대 속에 오픈한 로드나인이 얼마나 빠르게 내려왔는지 궁금하다. 엄청난 프로모션 비용 지출을 어떤 식으로 메꾸려고 할지 의문이다. 오딘만으론 영상각이 별로 없어서 추가 영상각을 노린다. 정도들의 이유로 인해서 계속 폰으로 접속을 해서 사냥을 해주면서 할 건 아니지만 방치 모드를 이용해서 조금씩이라도 플레이를 하면서 로드나인이 앞으로 어떻게 변화하는지 정도는 지켜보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앞으로의 변화가 크고 더욱더 혜자스럽게 바뀐다고 한들 저는 보는 맛이 없는 관계로 오딘에서 갈아탈 리는 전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한 과금 축소는 좋은데 그래픽 품질까지 축소할 필요는 없지 않았냐?